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이집트 사람과 그들의 전차와 마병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자 새벽에 바닷물이 원상태로 되돌아왔다. 이집트 사람들이 물에서 도망하려고 하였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바다 가운데 뒤집어 엎으셨다. 이와 같이 물이 다시 흘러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 바다에 들어간 전차와 마병과 바로의 모든 군대를 덮어버렸으므로 그들 가운데 한 사람도 살아남은 자가 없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좌우 물벽 사이로 마른 땅을 밟고 바다를 건너왔다. 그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의 시체가 바닷가에 널려 있는 것을 보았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일을 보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이집트 사람들에게 다시 흐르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물이 다시 흘러 이집트 군인들은 살아남은 자가 없었고 이스라엘은 마른 땅을 밟고 바다를 건너왔습니다. 이 일을 보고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출애굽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오는 친구들에게도 상품을 드립니다. 많이 읽고 오시기를 바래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